안녕하세요. 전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11월 20일 목요일 해외 직구 핫딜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는 조금 희한한 일이 있었는데 여느 때와 같이 둘째 아이 축구하는 거 따라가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원래는 주차하면 안 되는 곳인데 뒤쪽에 어떤 차가 주차를 하고 있었고 뭐 공사 관련돼서 일하는 사람인 것 같았는데 차 안에서 시동을 걸고 졸고 있었고 어떻게 하다가 우연히 이렇게 뒤를 딱 돌아보게 됐는데 차 안에 있는 사람을 이렇게 봤는데 자고 있으면서 차가 앞으로 서서히 오더니 진짜 칠 뻔했다는 거. 아마도 차 안에서 자면서 시동이 걸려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기어를 건드렸는지 드라이브로 놓게 되면서 아무튼 가속 페달은 밟지 않아서 굉장히 천천히 왔는데 참 별의별 경험을 다 해본다는 거. 아무튼 늦게 천천히 다가와서 피하긴 했는데 바로 뒤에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피하면서 펜스에 부딪혀서 옆구리가 살짝 아프다는 거. 아무튼 진짜 희한했던 경험 한번 말씀드리면서 오늘 세일 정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블랙프라이데이가 요렇게 다음 주여도 대부분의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주간해가지고 벌써 시작된 곳도 있고 시작하지 않은 곳도 내일 전부 다 시작한다는 거, 심지어 아마존이라든지 다른 사이트들 전부 다 세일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이번 주 다음 주가 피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세타이어 사이트. 보시면은 기존에 세일되고 있었던 제품들 가격 떨어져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블랙프라이데이 해가지고 기존에 30%까지 세일됐었던 제품 40%로 할인폭 커져 있다는 거, 그리고 신규 회원으로 가입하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5% 또는 10% 할인코드 적용도 가능합니다. 이 사이트 보여드리고 있는 금액이 관부가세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어떤 제품 같은 경우는 뒤쪽으로 이동하시면 관부가세가 조금 붙거나 그런 경우 있기 때문에 맨 뒤쪽으로 이동하셔서 가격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이전에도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구입하셨던 보여드리고 있는 몽클레어 패딩 가디건 이번 시즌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이고 가격 다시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 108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는데 이 제품 만약에 10% 세일 받으시면 97만원 구입 가능한 기회라는 거, 재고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확인해 보시면 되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지켜보시면서 매일매일 들어가서 가격이 떨어지는지 확인해 보셔야지 되겠습니다. 몽클레어 마야 제품 같은 경우도 가격 일시적으로 다시 떨어져 있습니다. 현재 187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변경하시면 240만원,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즈는 187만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구입하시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면 되고 만약에 추가 세일까지 받으시면 저렴한 금액 만나볼 수 있습니다. 몽클레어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경량 패딩 이번 시즌 신상 제품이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몽클레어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됩니다. 재고 가장 많은 사이트이기 때문에 확인해보시고 에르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퀼트 패딩 정장 위에 입어도 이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프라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이라든지 르메르 크루아상백도 다양한 제품들 들어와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포춘 크루아상백 5% 또는 10% 세일 받아서 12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신상 제품이라든지 이번 시즌 신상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막스마라 제품 같은 경우도 보여드리고 있는 마누엘라 제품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검정색상 마누엘라 마찬가지 추가 세일 되고 있습니다. 저렴한 금액 막스마라 다양한 제품 둘러보시고 전체 세일되는 다양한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가 다가오기 때문에 추가 세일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그때를 위해서 미리 제품 장바구니에 담아놓으시고 만약에 할인코드 지금 적용되시는 분들은 품절되기 전에 미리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컬티즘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시작됐는데 이상하게 세일폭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는 거 25% 세일되는데 대부분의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RRL 리치릴 보여드리고 있는 청자켓 세일되고 있습니다. 다시 세일 돌아와 있고 사이즈도 채워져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pre-order기는 한데 1주, 2주일 안에 배송 나갑니다. 지금 결제하는 거 아니고 배송 나갈 때 결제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장바구니 나오면 자동 세일 적용되고 있어서 보시면 31만 5천원에 판매됩니다. 사이즈 남아있을 때 빠르게 가져가셔야 되는 제품이고 록키마운틴 페더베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패딩 같은 경우는 추가 세일은 불가능하지만 요즘에 구하기도 힘들어졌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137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많은 분들 찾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보셔야 되겠습니다. 색상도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고 다양한 제품 신상으로 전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세일되지 않아도 금방 품절될 겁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헤스트라 장갑 세일받아서 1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밀텍 보여드리고 있는 야상 같은 경우도 현재 보시면 16만 3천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두디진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6만 5천원에 사이트 전체 대부분의 제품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엔드클로딩 블랙프라이데이 25% 세일 적용됩니다. 정상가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는데 장바구니에 담은 모습을 보여드리면 할인코드 미리 입력해놨고 32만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일정 금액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해서 이 제품 무료 배송 32만원 가격 좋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세티스파이 보여드리고 있는 더 라커 30만원 안되는 금액 마찬가지 무료 배송 될 겁니다. 클라우드 서퍼 맥스 제품이라든지 살로몬 XT6 고어텍스 23만원 판매되고 있고 세티스파이 제품 여러가지 판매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반팔 티셔츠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로고 모자 세티스파이 전부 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노다 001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30만원에 신상 제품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다는 거 노스페이스 서밋 이런 제품들도 많이들 둘러보시는 제품이니까 같이 확인해보시고 전체 세일되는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확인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수트네고지 명품 편집샵. 현재는 다양한 제품들 장바구니 담지 않아도 요렇게 세일이 이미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판매됩니다. 이 사이트는 보여드리고 있는 모든 금액이 관부가세가 이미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고 550불 이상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도 가능해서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프라다 패딩 계산해보시면 270만원 정도 판매됩니다. 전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기 때문에 271만원 이 금액이 최종 비용 된다는 거. 프라다 보여드리고 있는 마찬가지 이런 자켓 같은 경우도 계산해보시면 240만원 판매되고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인데 2026 신상으로 들어온 제품이라는 거, 최신상 제품 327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프라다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보시면은 전부 다 세일 적용되고 있습니다. 가격 좋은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고, 스톤아일랜드 요런 자켓 같은 경우도 83만원, 스톤아일랜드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고, 울리치 보여드리고 있는 패딩 97만원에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틱 파카 같은 경우도 825불 구입 가능해서 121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울리치도 전체 페이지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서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습니다. 이미 전부 다 반영되어 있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마찬가지 여성 제품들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 아웃렛 사이트 블랙프라이데이 거의 모든 상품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세일을 뺐다 넣었다 계속 반복하고 있어가지고 어떨 때는 25% 세일되고 어떨 때 적용되지 않는 경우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이 사이트는 미스터포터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이트, 한국까지 직접 배송 가능하고 관부가세 사이트 전부 다 관부가세 사이트 내에서 전부 다 결제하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전부 다 세일이 적용 가능한 제품들로만 찾아봤는데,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남성분들 스웨터 72만 4천원에서 25% 세일되고 있기 때문에 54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sweatpants 45만원 구입 가능합니다. 탐브라운 인기 제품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가디건이라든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넥타이는 빠르게 가져가셔야 되는 제품 12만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선물용으로도 딱 좋은 제품 둘러보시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자켓 종류 여러가지 보시면은 전부 다 세일 이렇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분들 탐브라운 제품들도 인기 제품 여러가지, 그리고 여성 제품 같은 경우는 띠어리 제품들도 여러가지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마주 제품 같은 경우도 다양한 제품들 25%, 여성분들 좋아하시는 토템 보여드리고 있는 여러가지 제품들도 마찬가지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4910 한국 편집샵 세일되는 제품 여러가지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 구입이라면 33% 할인 쿠폰 받아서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하고, 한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고 무료 배송, 무료 반품도 가능합니다. 몽벨 접이식 선글라스 이전에도 한번 소개시켜드려서 많은 분들 구입하셨던 제품이고 굉장히 인기 많습니다. 73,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베이프 보여드리고 있는 반팔 티셔츠 쿠폰 할인가 80,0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추가 비용 따로 없습니다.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기본적인 가디건 28만원, 현재 환율로 보시면 대략 200불이 넘지 않는 금액이어서 가격 좋다는 거. 스투시 보여드리고 있는 비치쉘 자켓 28만 8천원 판매되고 있고, M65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야상도 15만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주제 패딩이라고 잘 알려져 있는 몽벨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경량 패딩 17만 8천원 판매되고 있고, 파타고니아 레트로엑스 자켓 같은 경우도 21만 7천원 가격 좋습니다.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 딱 두 개만 남아있습니다. 가져가시는 분들 임자라는 거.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세일되는 제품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세븐스토어 영국 편집샵이고 블랙프라이데이 여러가지 25% 세일됩니다. 한국까지 직접 배송도 가능한 사이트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뉴발란스 보여드리고 있는 그레이 색상 189파운드에서 곱하기 0.75 이렇게 하면은 27만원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여성 사이즈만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세티스파이 더 락커 34만원에 판매되고 있고 로아 셀라 요 제품도 찾으시는 분들 많습니다. 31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다운 패딩 같은 경우도 현재 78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난가 제품 같은 경우도 진짜 꼼꼼하게 잘 만듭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디오스 프로 4세대 보여드리고 있는 스니커즈는 27만원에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레트로엑스 자켓, 파타고니아 클래식 레트로엑스 자켓 이곳에 사이즈 있습니다. 현재 25% 세일되고 있고 아시다시피 REI 사이트에서 제품 소개시켜드려서 현재는 재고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굉장히 인기 많으니까 확인해보시고 31만 4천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전체 페이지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25% 세일됩니다. 신상 제품 여러가지 포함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포워드 사이트 시크릿 세일 최대 50% 세일됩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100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빠른 배송 무료 배송 가능해서 배송비 아껴서 구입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라는 거. 그리고 미국 사이트여서 200불 넘지 않게 29만원 넘지 않으면 관부가세도 따로 붙지 않습니다. 피어브갓 에센셜 보여드리고 있는 백로고 집어푸디 16만 5천원에 현재 판매되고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스테이트 맨투맨 같은 경우도 11만 8천원에 판매되고 있고 랄프로렌 폴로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셔츠 가장 인기 있는 흰색 14만 5천원에 무료 배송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온러닝 파프와 콜라보한 보여드리고 있는 클몬 하이프 제품 같은 경우도 장바구니 담으시면 자동 세일 적용 가능해서 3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요거 reseller분들 많은 분들 구입하시니까 확인해보시고 그리고 요런 색상 마찬가지 동일한 금액에 다양한 인기 제품 저렴한 금액 판매됩니다. 장바구니만 담으셔도 자동 세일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샵사이먼 미국 아울렛 사이트 세일되는 여러가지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먼저 아디다스 다양한 제품들 50% 세일되고 있는데 요거는 안타깝게 어플 다운로드 받으신 다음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이애미 보여드리고 있는 이번 시즌의 저지입니다. 현재 금액에서 추가 세일 받으시면 42불 구입 가능해서 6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풀오버 제품이라든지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도 50% 세일 받으시면 18,000원이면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말도 안 되는 금액 아디다스 다양한 제품들 세일돼서 판매되고 있고 그리고 버버리 제품 같은 경우도 40% 세일되고 있는데 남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트렌치코트 현재 요거 45만원 말도 안 되는 금액으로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버버리 셔츠 같은 경우도 38만원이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버버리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명품 제품들 40% 세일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에 직접 가지 않아도 아울렛에서 판매되는 모든 제품 만나볼 수 있는 사이트입니다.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컨버스 미국 공식 홈페이지 세일되고 있는 여러가지 할인코드 입력 시 추가적인 50% 세일되고 있습니다. 블랙프라이데이 세일 미리 시작한 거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런스타 제품이라든지 다양한 컨버스 세일되는 금액에서 전부 다 50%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세일되는 여러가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올리브영에서 판매되고 있는 남성분들 화장품 베스트셀러 이렇게 찾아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장품 로션이나 요런 거나 바르지 저 같은 경우 잘 모르긴 한데 찾아서 따로 안내를 드리는 거니까 확인해 보시면 남성분들의 립밤 1등 제품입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 확인해 보시고 마찬가지 오브제 요 제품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제품이라고 하고 컬크림 뭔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요것도 베스트셀러에 들어가져 있고 우로스 스킨 워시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이렇게 아래쪽에 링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아는 제품이네요. 비오템 옴무 요것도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한 제품 끈적임 없고 진짜 깔끔하고 수분 오랜 기간 유지시켜줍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한데 그만큼 가치가 있는 제품이고 그리고 요 제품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랫동안 사용했던 로션인데 요것도 한국에서 베스트셀러에 들어가져 있네요. 확인해보시고 한국 날씨가 쌀쌀해져서 그런지 립밤 종류들이 굉장히 많네요. 아무튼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고 현재 여러가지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는 페이지도 있으니까 요것도 같이 한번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알리익스프레스 싱글즈데이 세일은 종료됐는데 블랙 프라이데이로 바로 넘어오면서 할인폭이 조금 더 커진 것 같습니다. 계속 소개해드렸던 보여드리고 있는 휴대용 모니터 5만원 이상 구입하시면 8,000원 할인돼서 현재 57,000원에 구입이 가능하다는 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전에 리뷰도 드린 제품이고 진짜 만족스러운 제품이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아직도 모니터 옆에 잘 넣고 보조 모니터로 잘 사용하고 있다는 거. 57,000원이면 무조건 구입하셔야 되는 제품이니까 확인해보시고 에디파이어 보여드리고 있는 데스크탑 스피커 요거 진짜 괜찮습니다. 사운드도 괜찮은 제품 마찬가지 추가 세일 가능해서 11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우산도 많이들 구입하시는 제품이고 요거 아이들 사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탄성이 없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신발끈이라든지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현재는 블랙프라이데이 세일로 넘어갔습니다. 인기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고 가격 좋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이베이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 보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사운드바, 요거는 텔레비전 사운드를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텔레비전 앞에 하나만 딱 넣으셔도 소리가 훨씬 더 좋아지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91불이면 구입이 가능해서 현재 50% 세일된 금액으로 13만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온러닝 클라우드 틸트 새 제품인데 가격 좋습니다. 남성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20만원 정도 판매되고 있고 소니 XM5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같은 경우도 15만 8천원 가격 좋습니다. 이 제품은 리퍼 제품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 베이서스 보여드리고 있는 굉장히 얇은 맥세이프 충전 가능한 이런 제품 13불 50센트면 구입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제품들 모아서 세일되고 있습니다. 리퍼 제품 조금 많긴 하지만 중고로 구입하시는 금액보다는 가격이 훨씬 더 좋고 이베이에서 정식적으로 판매하는 리퍼 제품 같은 경우는 전부 다 1년 warranty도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마존 사이트. 먼저 세일 제품을 소개시켜드리기 전에 보시면은 블랙프라이데이 또는 사이버 먼데이 이벤트 해가지고 미국 사이트이기 때문에 내일 요렇게 세일 정식적으로 시작될 겁니다. 20일부터 12월 1일까지 계속 진행되는 세일인데 그 말은 즉슨 특가 상품이 쏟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 아마존 제품 최대 50% 세일된다고 적혀져 있고 크리스마스 트리라든지 시즌에 관련된 요런 제품들 세일 적용되고 글로서리라든지 컴퓨터 관련된 여러가지 제품 LG, TLC, 텔레비전들도 여러가지 세일된다고 이렇게 이미 적혀져 있고, 샤크 청소기라든지 비셸, 아이로봇 여러가지 제품 세일 될 거라고 이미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세일이 나오면 바로바로 전달을 드릴 거기 때문에 참고하시면서 오늘부터는 조금 자세하게 확인해 보셔야지 된다는 거. 아무튼 스탠리 텀블러 같은 경우는 이미 미리 세일 시작되면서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빨대 보여드리고 있는 텀블러 20불이면 구입 가능해서 29,000원에 판매되고 있고, 장바구니에 2개 담으시면 5% 추가 세일도 가능해서 가격 더욱 좋아진다는 거. 한국까지 직접 배송, 무료 배송도 가능합니다. 요거 49불 아무 문구가 붙어져 있지 않다는 거, 그냥 무료 배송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도 26불에 스탠리 텀블러 다양한 제품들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한국 금액 대비 30% 40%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니까 둘러보시고 저렴한 제품 여러가지 확인해보시면서 특가 상품 내일부터는 쏟아져 나올 겁니다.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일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